구 년 동안 부동산, 실시간 카지노, 파워볼 코인 다 해봤습니다. 파워볼 재테크는 일반인들이 접근할 수 있는 가장 진입장벽 낮고 수익성 좋은 분야입니다. 보배드림 이슈 한 달 순수익 이억 사천만 원 다시 만들겠습니다.
오늘은 마틴배팅 위험성과 그 대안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파워볼은 수익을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 리스크 관리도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마틴배팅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잘못 사용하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에서 큰 실패를 하게 됩니다. 또 마틴배팅에 대한 트라우마를 갖고 계신 분들도 꽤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지 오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틴배팅의 금액 조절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틴배팅은 실패할 때마다 금액을 두 배씩 올리는 시스템 베팅입니다. 그렇게 두 배씩 올리기에 연속되는 패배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회차에서 승리만 한다면 누적된 손실을 모두 복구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연속되는 마틴 배팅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마틴 배팅을 지금 왜 연속적으로 하고 있을까요? 이 말을 뒤집어서 생각해보면 여러분은 지금 연속되는 미적중 상황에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연속되는 미적중 상황에 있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지금 여러분들이 현재 파워볼 흐름을 제대로 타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마틴 배팅은 생각을 하고 하시면 시스템 베팅이 되지만 생각을 하지 않고 무조건적으로 베팅 금액을 두 배로 올리면 그냥 베팅 금액만 올라간 충동 베팅이 되는 것입니다. 그냥 베팅도 아무 생각 없이 하면 두 배로 위험한데 베팅 금액을 두 배로 올려서 충동 베팅을 하기 때문에 네 배로 더 위험한 것입니다. 즉 생각 없이 하시면 여러분들은 네 배로 위험한 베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마틴 배팅은 잘못 사용하시면 네 배로 위험한 충동 베팅이 되는 것입니다. 마틴 배팅을 하시다가 시드머니가 고갈돼서 게임을 중단하시는 분들을 심심치 않게 많이 봤습니다. 따라서 마틴 배팅은 일종의 블랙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시드머니를 끊임없이 흡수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마틴 배팅은 언제 해야 할까요? 일단 시드머니가 많을 때 하셔야 합니다. 마틴 배팅은 미적중이 얼마나 지속적으로 출현할지 모르기 때문에 여유 자금을 충분히 가지고 계셔야 합니다. 그리고 왜 미적중인지 그 이유를 정확히 아실 때는 마틴 배팅을 사용하셔도 훨씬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즉 내가 미적중이 되는 것이 밸런스 때문인지 그림을 보지 못하는 것인지 그 이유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틴 배팅은 시드머니가 모두 소진될 때까지 연속적으로 미적중한다는 것을 전제로 하지 않습니다. 마틴 배팅 역시 언젠가는 적중을 해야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왜 미적중이 되고 있는 것인지 알고 베팅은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유를 알아야 적중을 하고 그래야 마틴 배팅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겠죠. 지금 연속적으로 마틴 배팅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은 파워볼의 흐름을 제대로 타지 못하고 있는 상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파워볼의 흐름을 제대로 타신다면 때로는 위험한 마틴 배팅을 하지 않고도 수익을 제자리로 바꿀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파워볼의 흐름을 제대로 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구간 어시스트 전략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자신 있는 패턴만 공략하는 전략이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자신 있고 승률이 높은 그림만 공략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림이 나올 때까지 시간은 걸리는 단점이 있을 수 있지만 여러분이 잘 보는 패턴만 가지고 승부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적중률이 훨씬 올라갈 것입니다. 세 번째는 마틴 배팅을 하기는 하되 삼 단계까지만 설정을 하는 것입니다. 삼 단계라는 것은 우선 평균적인 전략을 말하는 것이고 여러분들의 시드머니가 얼마나 많이 있느냐에 따라서 단계는 조금 바뀔 수도 있습니다.
구간 어시스턴트 전략은 여러분들이 조금 낯설어 하실 수 있어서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파워볼 홀짝 지역입니다. 제가 표시한 부분은 퐁당구역인데 여러분들은 이 퐁당구역에서 적중을 하나도 못하셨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베터분들이 하는 선택은 적중률이 낮은 예측을 무작위로 하면서 마틴 배팅을 하겠죠. 하지만 이때 마틴 배팅을 하지 마시고 퐁당이 끝나는 지점에서 다른 구간으로 어시스트를 하듯이 넘어가시면 다시 퐁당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파워볼 언더오버 지역입니다. 역시 퐁당이 계속 지속되고 있죠. 파워볼 홀짝구역에서 퐁당 적중을 못하셨다면 파워볼 언더오버 지역에서 연속적으로 나타나는 퐁당을 다시 노리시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마틴 배팅의 위험성과 구체적인 대안 등을 알아봤습니다. 마틴 배팅은 잘 알고 사용하시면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그만큼 큰 리스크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대한 정확한 이해 차원에서 오늘의 강의를 진행해봤습니다. 강대한 컨텐츠를 계속 구독하시면 여러분들 파워볼 마인드에 큰 변화와 개혁이 일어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누구나 파워볼 재테크 승리를 위해 노력합니다. 하지만 노력만으로 이룰 수 없는 것이 바로 파워볼 재테크입니다. 피땀 흘려서 성공한 자들의 차이는 확연히 다릅니다. 시간은 늘 우리 편이고 우리는 그 시간을 잘 활용하여야 한다. 저 강대한이 항상 말씀드리는 핵심 키워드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제가 흘린 피땀 눈물 모두 결과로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상 파워볼의 아버지 강대한이었습니다.